부천시 고강동 육십구 제곱미터 신축빌라 복층입니다. 오 층 건물에 열두 세대이고요. 주차는 자주식 일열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집 앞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. 버스 이용하시면 서해선 원종역이나 오 호선 화곡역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호재로는 이천삼십 년 대장 홍대선이 완공 예정이라 고강역이 생기면 도보로 육, 칠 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위치입니다. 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. 중고등학교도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서 학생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. 구조도 실용적으로 잘 나왔습니다. 보시는 구조는 한 세대만 있고요. 분양가는 사억 초반입니다. 복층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